오늘도 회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는요, 바로 감사합니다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태국어는요?
ขอบคุณครับ.
필리핀은요?
Salamat.
자, 마지막입니다. 베트남은요?
베트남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걸?
Cảm ơn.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채널을 찍어주는 남자!
반가 반가유.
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늘의 채찍은
해외 라이프. Tooth Breaker PINAY TV 코이티비 팍오커플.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해외 라이프죠.
해외 라이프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저희가 동남아시아 편을 준비했는데요. 왜 동남아시아냐?
피디님이 시켰기 때문이죠.
엄청 시켜요, 그냥.
자기가 재밌게 본 거 소개해달라고.
아, 야, 그래도 내 편을 다 소개시켜줬어요. 음. 자, 오늘은 그래서 채찍남이 특별하게 피디님 추천의 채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담씨가 준비한 첫 번째 채찍은
바로 Tooth Breaker입니다.
Tooth Breaker. 그러니까 이빨을 부러뜨린다 막.
그치, one punch three 강냉이.
원펀치요?
어, 몰라, 사실 그 이름의 기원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
<laughs> 나도. 그럼 한번 보시죠.
투스브레이커라고 태국에서 생활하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이야.
오. 어. 어, 이분 되게 헤어스타일도 되게 특이하시네.
음, 성격도 되게 호탕하고 여자친구분이랑 되게 케미가 좋아. 가끔씩 나오시는데 다이어트 중이시거든요, 요즘에.
어.
이거 봐!
아, <laughs> 아, 토를 하네.
<laughs> 이러면서.
오. 어.
여자친구분하고도 케미가 좋아서 훈훈하게 좀 미소 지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방송? 좀 가볍게?
그러니까 이분들은 결혼을 하셨나?
결혼은 안 하셨어. 근데 남자분이 성격이 되게 호탕해. 남자, 상남자? 그런 느낌이고 영상을 시원시원하게 진행을 해가지고 샤워하면서 봐도 괜찮아.
음.
샤워기가 소리가 큰데도 이 소리를 뚫고 나오시니까.
아, 어. 일단, 일단 비주얼 자체가 되게 독특하시네, 헤어스타일이랑.
음. 아 근데 또 꾸미시면 또, 또 멋있어. 오, 지금 나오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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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laughs> 얘기하네.
요즘 다이어트 중이시라가지고 메뉴를 이렇게 고르거든.
오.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럼 여기서 생활을 하시는 건가, 해외에서?
음, 그치, 그치.
어.
오히려 한국을 올 때 한국에서 살아남기, 오히려 이런 거래. 우리는 외국에서 살아남기 이런 걸 하잖아.
한국에서 살아남게?
어, 이분은 반대야. 영상 편집이 좀 빠른 편이고 재밌어.
오.
이 사람 성격이 참 좋아. 자기 먹을 거 사러 가는데 지나가다 경비 아저씨를 한번 만나는데 식사를 못 하셨대.
그러니까.
그래서 그분 것까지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게 좋더라고. 해외 라이프는 이제 뭔가 우리가 안 가본 데를 어쨌든 이렇게 보면서 알 수 있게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거기다가 좀 이렇게 훈훈한 모습도 있으니까 좀 호감이 가지.
음. 근데 막상 이렇게만 보면 진짜 뭐 외국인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이분이 요즘 코로나잖아. 원래 태국 살다가 한국에 왔다가 여자친구를 너무 오래 못 봐가지고 다시 태국에 가셨어.
야, 엄청 사랑하네.
그런 어, 감동 스토리가 또 있어.
엄청 사랑해.
그거에 대한 풀 영상이 또 있거든.
오.
너도 한번 집에 가서 봐봐.
그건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는 걸로.
True love story. 디즈니 같은 그런 느낌? 음.
담씨가 소개할 두 번째 채찍은?
바로 피나이 티비입니다.
아, 피나이 티비?
네, 피나이라는 게 필리핀어로 그 필리핀 여성 여자들을 말할 때 피나이라고 한대요.
피나이는 필리핀 여성이다.
음.
바로 보시죠.
피나이 티비는 필리핀에서 이제 결혼을 하셔가지고 방송을 하시는 분인데 개인적으로 좀 잔잔해 영상이 잔잔하고 개인적으로는 아까 Tooth Breaker보다 더 보게 되는 느낌이야.
음.
뭔가
약간 이 뭐야 차분하네 일단.
음, 차분하고 휴먼 다큐 같은 느낌이라 어떤 한 사람의 삶을 내가 바라보는 그런 느낌. 훈훈하고 좀 감성적인 아내분의 동생이시고, 음, 같이 일을 막 하시더라고.
음. 아, 동생이야? 아들인 줄 알았어. 어. 음.
딸들이 있는데 너무 귀여워. 지금 아내분 가끔 나와.
아내분은 언제 나와?
맨날 나와. 이 연지 씨가 이제 아내분이죠.
아.
한국 이름으로 뭐 연지 이렇게 부르시나.
저 뒤에 분이 아내분이죠?
음.
아, 그러니까 남편이 필리핀 분이시구나.
남편이 한국 분이시고 아내가 필리핀 여자분이셔.
아.
근데 이제 필리핀에서 같이 사는 거야.
아, 뒤. 아, 왜 나는 한국 사람처럼 외모가.
아, 한국 이름을 연, 아, 그, 아, 필리핀처럼 안 보여서? 어, 그럴 수 있죠.
어어어.
이게 같이 일한 거 돈을 준 거야, 이제 월급으로 이렇게. 이게 딸도 되게 귀여워. 애기가 둘이 있는데, 음.
어, 단발 봐. 귀여워.
새초미 째까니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
<laughs> 주는 거야.
그리고 이 나레이션 하는 게 대부분 편집할 때 나레이션 씌우잖아. 근데 이분은 그냥 카메라 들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말을 한 거 녹음된 거 그대로 쓰시더라고.
어.
그러니까 되게 테크니컬하진 않아, 편집적으로. 근데 확실히 진심이 있으면 좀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진정성이 있는 채널이다.
음. 자기 전에 불 다 꺼놓고 잠깐 한 편씩 보고 자거나 나 혼자 밥 먹을 때 이제 영상 틀어놓고 밥 먹고 이러면은 괜찮더라고.
음. 어, 그런. 아.
자, 유씨가 소개해줄 첫 번째 채찍은
어. <laughs> 예, 바로 코이티비입니다. 아이씨, 아, 놀랬잖아. 이게 뭐야.
바로 보시죠.
그러니까 이 피디님이 코이야, 코이. 베트남의 이야기를 주로 다루, 다루는 채널인데 베트남 소개 영상, 뭐 음식 소개라든지 무슨 무슨 서비스 문화 막 이런 거를 처음에 이렇게 소개해주던 채널인데 지금은 이제 회사를 차리셔서 회사 안에 이제 베트남 직원들이 있어.
음,
여기서 이루어지는 소소한 것 일들 그 브이로그일 수도 있지.
브이로그 같은 느낌이구나, 살짝.
회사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거거든. 남자들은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고 어, 여자 직원분들이 거의 다 베트남 분들이셔.
남자 직원분들? 음,
우유랑 릴리 두 분 나오시거든.
그냥
이분이 우유야. 근데 이 우유라는 분이 되게 재밌어.
왜 우유부단해?
아. <laughs> 베트남 문화를 설명하는데 무슨 이제 베트남의 법안이 발의, 발의됐다.
아,
한 여자가 여러 남자를 가질 수 있게 하는 벌이 바, 어 그거를 이제 발의됐다.
일처 다부제 이런 거?
이제, 이제 거짓말을 하는 건데 이제 이 남자들은 진짜 믿는 거야. <laughs> 되게 사이들도 되게 좋아 이분들이. 그리고 이제 릴리 분이 나오거든. 되게 미인이셔. 뒤에 분이 릴리 분이거든. 봐봐, 이게 한국 여자 같지 않냐? <laughs> 봐봐 봐봐. 되게 미인이시지.
회사 분위기 너무 좋다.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이거 한 편 한 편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데 이게 뭔가 한 편의 시트콤 같아 약간. 이 여자분 두 분이 되게 매력 있어. 각자 캐릭터가 너무 달라. 우유는 되게 귀여우면서도 재밌고 장난스러운 분위기라면 릴리도 되게 이쁘면서 사 차원 느낌이야. <laughs> 마지막 뒤에 우유가 얘기해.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도 되게 귀엽다? 그래서 손 들고 막 이렇게 얘기해. 가짜 뉴스라고.
아, 가짜뉴스라.
<laughs> 자기 잡아가지 말라고, 신고하지 말라고.
어.
직원 대표 다 같이 친하니까 보기가 좋다. 좋은 에너지.
가볍고 뭔가 즐겁게 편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채널이시고, 그리고 베트남의 생활 정보도 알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응. 유씨의 두 번째 채찍은
바로 파고 커플입니다.
파고 커플.
파고 파고 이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알파고?
남자분이 별명이 팍치야.
팍치?
팍치는 이제 그 필리피노 베트남인가?
어, 태국어.
<laughs>
태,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태국어로 고수라고 하는데 여자친구분 이름이 오일이래.
태국어로.
그래서 합쳐서 파고 커플이래요. 바로 볼까요?
자, 이 파고 커플은 태국의 이야기인데 어, 태국 부부야 이분들이.
태국.
근데 연애를 되게 오래 했어. 유튜브 전에는 이제 연인 사이로 소개하면서 나오다가 이제 결혼을 한 거지.
어.
파고 커플의 특징이 뭐냐면 처제가 같이 나와. <laughs> 그래서 제목들도 막 예를 들면 뭐 처, 처제와 뭘 해봤습니다, 뭐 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어, 뭐 처제랑 뭘 해? 이러다가 막상 보잖아? 그러면 이 와이프분도 되게 텐션이 좋고 웃겨. 사 차원인데 처제가 더해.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이 지금 보여드린 영상은 이제 태국 시골에서 소시지 가게를 열었다고.
아, 예.
그래서 자기네 집 앞에서 소세, 소세지를 튀겨서 길 가는 사람들한테 파는 거야. <laughs> 그냥 이제 이벤트성으로 이제 어.
아, 그냥 이벤트성으로? 안 산대.
어, 이분이 와이프.
<laughs>
그 이분이 첫, 아 이분 처제 아니고 처제 딴 분 나. 근데 와이프분도 굉장히 상당히 미인이셔.
한 개 사십 원 엄청 싸다.
음. 되게 사 차원이야. 그러니까 여- 처제랑 와이프가 텐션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동남아시아에 대한 편견이라는 게 있잖아. 파고 커플이나 아까 보았던 코이티비 보면은 이런 편견들이 많이 사라져, 진짜.
어, 너무 보기 좋다. 행복해 보여서 좋아.
음, 아, 보기도 너무 좋아요. 와이프가 이제 소세지, 이분이 처제야.
아, 너무 사이즈 다른 거 아니야? <laughs> 어.
근데 이분이 이분도 되게 귀여우신 게 <laughs> 사 차원인데 되게 웃겨. 소세지도 막 튀기고 저 막, 막 상황극도 막 해. 혼자 자기들끼리. 예약해도 되나요? 막 이러면. 근데 이 남자분도 되게 착하다, 선하다고 느낀 게 이렇게 막 소세지를 팔다가 애기들이 막 와 주변에. 근데 애기들이 돈이 없잖아.
응.
이 남자분이 애기들한테 돈을 줘, 뒤에서.
아, 사 먹으라고?
너 사 먹어, 저거 사 먹어 막 이래.
이걸로 사 먹어? 다 아나 봐. 동네 사람들 <laughs> 지나가면 다 사 먹으라고.
어, 그러니까 워낙 여기가 특이해가지고 태국의 일상, 시골의 일상을 제대로 볼 수 있어. 그래서 이제 장사가 돈이 잘 안 돼. <laughs> 그냥 잘 안, 안, 많이 못 팔아서.
아, 이게 너무 귀엽다. 얘 통통해가지고.
어, 봐봐, 알았지? 비밀이다 하면서 이 사람이 돈을 준 거야.
응.
되게 여기도 인심이 되게 좋더라고.
아, 근데 너무 보기 좋다.
음, 음.
너 행복해 보여.
평화로운 일상, 일상인데 태국의 평화로운 일상을 볼 수 있어서 되게 마음, 음, 힐링되게 되게 좋은 그런 채널입니다.
힐링. 응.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채널은 여기까지고요. 아, 하루빨리 이 시국이 빨리 벗어나서 동남아든 유럽이든 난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봤거든? 빨리 한번 가보고 싶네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동남아시아로 이제 주제를 했잖아요. 자, 동남아로 우리 담로씨가 삼행시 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
동서남북에서, 아, 잠깐만 다시 해보자.
남,
동서남북에서도 남쪽으로 가야 따뜻하지.
남, 아,
아, 좋다.
둘, 셋, 담가유.
다음 가유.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채널을 찍어주는 남자! 채널을 찍어주는 남자!